안방에 베란다. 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메이플자이 백칠 동입니다. 백오십오 제곱미터, 전용 백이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사십칠 평형 판상형이고요. 왼쪽에 신발장, 그리고 삼 동 자동 중문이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일부러 열어놨어요. 오른쪽으로 팬트리 공간 있는 상태로 거실들이 있으니까 개방감 있어 보이고요. 입구에서 단지를 들어가 보면 복도나 거실 쪽에 시트 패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스타일 업 옵션이라고 하는데 이런 데도 미디움 스타일 들어가 있어 가지고 중후한 맛이 납니다. 바닥은 포실린 타일이 깔려 있는데 이탈리안 산이라 가볍고 밟을 때 쿠션이 있는 느낌입니다. 아트 월 방면이고요. 음, 백칠 동 앞쪽으로 이백오 동인데 보시면 개방감이 좋죠. 일 단지, 이 단지 사이로 개방감이 있어서 좋고요. 거실 사이즈, 기본적인 소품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왼쪽으로 냉장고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용 전인데 김치 냉장고 되어 있고 수납장들 있습니다. 스타일 옵션이기 때문에 싱크대 쪽 벽면도 중후한 맛이 나게 잘 되어 있고요. 다목적실, 세탁기, 건조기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십일자형 아일랜드 방식으로 주방이 구성이 좋아요. 식탁 옆으로 팬트리 공간 쪽으로 해서 안방을 가보겠습니다. 판상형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좋고요. 안방에 베란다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 있고 실외기실 있는 상태입니다. 마루는 원목마루가 깔려 있고요. 안방에 먼저 화장실, 샤워부스 있고 욕조 있는 거 보이시죠? 대형 평수처럼 되어 있고요. 화장대, 드레스룸입니다. 굉장히 넓어서 좋고요. 안방의 서재방을 에이엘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투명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방 또한 굉장히 넓고 에어컨 되어 있고 쓸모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실은 포실린 타일이 되어 있죠. 풀옵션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작은 방이 세 개인데 먼저 남동향 작은 방입니다. 개방감 좋고 방 사이즈 넓습니다. 뒤쪽으로 작은 방입니다.
슈퍼 더블 정도? 아니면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왔는데 있는 상태에서 보이죠? 거의 기존 아파트 안방만큼 넓고요. 마지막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인데 방 사이즈 좋고 밝고 좋습니다. 거실 쪽 샤워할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 메이플자이 백칠 통에 백오십오 제곱미터 판상형 세대. 옵션이 들어와 있으니까 더 예쁘지 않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